사랑으로 사랑합니다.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습니다. 밖에는 이제는 반팔 입고 다니기에는 좀 힘든 그런 날씨인데 또 안에는 또 덥습니다. 그러니까 조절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레위기 이십사 장입니다. 이십삼 장, 이십오 장 절기 본문 사이에 오늘 본문이 놓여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등잔 불에 관련된 규례, 그리고 진설병에 관련된 규례, 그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한 사람에 대한 처벌을 둘러싼 규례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십사 장이 왜 이 위치에 있는지는 설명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만 어, 추측을 해보건대 등잔대의 그 불과 또 진설병을 차리는 데 관련된 본문이 어떤 그 정해진 시간에 대한 본문이다 보니까 시간과 관련된 절기 사이에 놓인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십칠 장부터 해서 일상 속에서의 거룩한 삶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시는 하나님께서 십칠 장에서 이십 장까지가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 되는 거룩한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이 제사장에게 요구되는 거룩한 삶이었던 것처럼 지난 시간에 보았던 이십삼 장은 절기였습니다. 다시 한번 모든 이스라엘이 거주하는 각 처에서 유념해야 될 절기였고요. 이제 오늘 이십사 장은 앞부분에서 제사장들이 특별히 유념해야 될 어떻게 보면 시간과 연관된 중요한 사항들이라 해서 제사장이 이제 등잔불을 잘 관리해야 되는, 매일 관리해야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오 절부터 나오겠지만 안식일마다 떡을 제대로 잘 진설하는 일, 이 두 가지 일은 시간과 관련된 어, 부분이다 보니까 아마 이 이십사 장 이 자리가 어, 오늘 본문이 위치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어찌되었든 간에 어, 이 두 진설병과 등잔대의 불에 관련된 어, 규례가 있고요. 이제 세 번째 보면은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한 자에 대한 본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한 본문하고 위에 두 규례하고 어떻게 연결되는지도 사실 그 연관성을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제 어, 둘 다 구체적인 어떤 사건 통해서 특정 규례를 설명하기 위해서 시간이 사용된 것처럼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등잔불도 그렇고 진설병도 그렇고 모두 하나님 앞에서 존재하기 때문에 구별하여 취급해야 한다는 점, 이것이 하나님의 어떤 이름과 관련된 본문이다라고 연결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십사 장을 관통해서 흐르는 주제를 정리하자면 우리가 일상 속에서 하나님께 구별된 것을 합당하게 처리하는 규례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할 것은 이제 전체 내용 가운데 온 이스라엘에 대한 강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디서 볼 수 있냐 하면, 물론 이 등잔불과 어, 진설병에 대한 말씀은 제사장들이 유념해야 할 그러한 말씀입니다만, 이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불을 켜기 위하여 감람을 찧어낸 순결한 기름을 내게로 가져오게 하여 계속해서 등잔불을 켜둘지며, 등잔불을 관리하는 임무는 제사장에게 있었습니다만 그 등잔불을 계속해서 켜둘 수 있도록 감람유를 가지고 오는 일은 온 이스라엘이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설병 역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입니다. 팔 절에 안식일마다 이 떡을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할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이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소 안 상에 이제 여섯씩 두 줄로 이렇게 배열된 진설병은 말 그대로 열두 지파를 상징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는 항상 여호와 앞에 있으며 안식일마다 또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된 이 떡은 이 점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세 번째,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저주한 이에 대해서도 온 회중이 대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사 장은 어떻게 보면 어, 앞부분은 제사장에 대한 어떤 규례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스라엘 자손을 향한 명령으로 시작한다라고 볼 수 있고요. 마지막 이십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라고 마무리를 하면서 끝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이 성막 안에 들어가서 등대 위 불이 항상 꺼지지 않도록 간수해야 했습니다. 잘 관리를 해야 했고요. 그것은 이제 결국 하나님 백성들이 이제 이 빛이신 여호와, 그리고 하나님께서 언제나 백성들 가운데 임재하심을 상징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삶 역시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해서 이어져야 한다라는 것을 이 불을 관리하는 가운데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막 안에 있는 진설병 상에 안식일마다 떡을 진설할 것을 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 가운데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십 절부터 나오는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한 자에 대한 어떤 규례가 나오고 있습니다. 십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의 어머니가 이스라엘 여인이요 그의 아버지는 애굽 사람인 어떤 사람이라고 나옵니다. 어머니는 이스라엘 사람이고 아버지는 애굽 사람인 것입니다. 그 사람의 이름이 무엇인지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나가서 한 이스라엘 사람과 진영에서 싸우다가 그 이스라엘 여인의 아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며 저주함으로 무리가 끌고 모세에게로 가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슬로밋이요 단지파 디브리의 딸이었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죽은 사람의 신원에 대해서, 기본 정보에 대해서 상당히 자세히 언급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이 이야기가 사람들에게 아주 강렬하게 기억된 사건임을 보여줍니다. 아버지는 애굽 사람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애굽 사람이라는 이 언급을 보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나오는 단지파라고 하는, 이렇게 분명하게 찝어서 얘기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머니는 이스라엘 사람이기 때문에 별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겠습니다만 아버지가 애굽 사람이다 라고 했을 때, 이런 안 좋은 일이 발생했을 때 사람들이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 아버지가 애굽 사람이니까 이런 일이 생긴 거야 라고 사람들은 쉽게 생각을 해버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단지파를 얘기를 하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떠올리는 사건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삼손이 단지파였고요. 그리고 야곱이 그의 자녀들에게 이제 마지막에 축복 기도를 하는 가운데서도 단을 향하여 기도할 때 좋은 기도를 하지 않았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런 부분을 읽으면서 어 생각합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고 사건이 벌어졌을 때, 그래, 아버지가 애굽 사람이잖아, 이방 사람이고 또 단지파잖아 라고 하면서 그 사람에 대한 어떤 판단을 쉽게 내릴 수 있다라고 어, 보통 사람들은 생각을 그렇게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그런가라는 것입니다. 과연 그런가? 그러한 부모 사이에 태어난 존재 자체가 문제라고 설명을 하는 것은 고대나 오늘날이나 타당하지 않다라는 것이죠. 선택해서 그렇게 태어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물론 뭐 레위기 본문은 실제로 이스라엘 여인이 이집트 남자와 결혼하여 함께 살 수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문제된 이 사람, 그 아들이 처벌받는 것은 그의 행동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의 잘못된 행동, 여호와를 어, 모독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고 저주했던 그 행동 때문에 이 사람이 처벌을 받게 된 것이지, 그의 아버지가 애굽 사람이었다, 이 사람이 단지파였다라는 것이 그러한 어, 다시 말해서 부모의 혈통과 연관이 된 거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어디에서 알 수 있느냐 하면 십일 절에 그 이스라엘 여인의 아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 이스라엘 여인의 아들. 결국 이방 결혼 자체가 전혀 문제가 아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시대가 어떤 시대였습니까? 여인이, 여성들이 대접받지 못하는 그러한 시대, 남성 우월주의, 남성 근본주의 시대였던 것을 생각을 하지만 십일 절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스라엘 여인의 아들이라고 기록하였습니다. 아버지가 애굽 사람이든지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어지는 부분에서도 나오는 말들이 어, 거류민이든 본토인이든지를 계속 반복해서 십육 절과 이십이 절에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도 혈통은 관건이 아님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여인이라고 하면 본토인을 대표하겠죠. 그리고 애굽 남자라고 하면 거류민을 대표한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애굽 남자와 이스라엘 여인 사이에 태어난 사람은 거류민이든지 본토인이든지를 반영하는 적절한 배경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거룩은 이스라엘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들 가운데 살고 있는 거류민에게도 똑같이 해당되고 적용돼야 하는 것임을 잘 나타내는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리고 또 한 가지 볼 것은 그 사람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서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손을 그의 머리에 얹습니다. 안수를 하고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지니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어떤 당사자에 대한 사형, 선고에 모든 사람의 일치된 합의가 필요함을 강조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신명기 십이 장 이 절에서 칠 절 말씀에 보면은 누군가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고 다른 신을 섬겨졌음이 알려지면은 이렇게 합니다. 두 사람 이상의 증언에 기반해서 그 증인이 먼저 당사자에게 손을 대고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결국 무엇인가? 공동체가 누군가를 돌로 쳐 죽이는 그러한 상황이 이제 오게 되지 않습니까? 신명기 이십일 장에도 볼 수 있습니다. 어, 한 아들이 패역해서 부모의 말을 듣지 않았을 때 그들을, 그들이 이제 아들을 성문으로 데려갑니다. 그래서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이도록 되어 있는 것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본문을 우리가 읽을 때에도 과연 그렇게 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말 그대로 이런 일이 이루어졌다면 아마도 여러분이나 저도 사실 이 자리에 앉아있을 분이 과연 몇 분이 되실까? 인류가 멸망하지 않았을까라고 농담처럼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만은 이와 같은 본문이 문제가 되는 아들을 손쉽게 죽이라 라고 하는 그러한 명령을 얘기한다기보다는 이 일을 공동체 전체가 심각하고 신중하게 대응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공동체 전체는 범죄를 저질렀다고 여겨지는 일을 마음대로 죽일 수 있는 권한을 가진 것이 아닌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 사람들이 안수를 하고 그를 돌로 쳐 죽일 수 있다라고 할 때 안수를 하는 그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이 아이가 지금까지 이토록 이 지경이 되도록 당신들은 무엇을 했느냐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물으시는 것입니다. 부모의 잘못만이 아니라 온 마을 공동체가 그 아이가 어떻게 자라왔으며 어떻게 성장해왔으며 이 지경까지 이르도록 다 보았을 텐데 그 모든 책임이 모두 공동체에게, 구성원에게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점이 특히 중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날 사회도 순수한 어떤 혈통의 인종만이 사는 세상이 아닙니다. 섞여 있습니다. 온 나라 사람이 함께 살아가는 세상이며 그러한 세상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 속에는 소수민족이나 다수의 사람과 다른 지역의 출신이 왔을 때 억울하고 부당한 차별이 빈번히 자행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당연했습니다. 우리 마을 안에, 우리 공동체 안에 누군가가 들어온다면 거부했습니다. 얼른 쫓아내기를 바랬고 심지어는 그 사람을 폭행하고 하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 성경 안에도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사회의 어떤 문제점과 모순이 발생했을 때 그것을 그들에게 뒤집어 씌우는 현대판 마녀 사냥이 아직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일을 하기에 오늘의 본문을 악용하는 그러한 경우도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오늘 말씀 가운데 이십삼 절이 전하고 있듯이 모든 일이 여호와의 명하신 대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이 사건은 여호와의 규례를 따라 사는 삶이 어떠한 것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 이제 다수를 차지했을 이스라엘 남자와 여자 사이에 태어난 그러한 사람을 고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혼혈인을, 혼혈인을 선택한 까닭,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스라엘 사회 가장 주변부에 있는 위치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것과 같은 중대한 사건에는 예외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인 것입니다. 속죄제를 예를 한번 들어보자면, 우리가 속죄제, 속건제를 앞에 사, 오 장에서 살펴보았습니다만 죄의 심각성을 보이기 위해서 부지중에 지은 죄를 속죄제의 주 대상으로 삼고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는 속죄제라고 하면 우리가 지은 죄 가운데서도 그 무게가 엄중하고 좀 이렇게 큰 그러한 죄를 생각하기 쉽습니다만, 속죄제를 이야기할 때 부지중에 지은 죄를 레위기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원리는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십사 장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혼혈인이었습니다. 그 당시 그 공동체 안에서 이스라엘 아버지와 이스라엘 어머니, 이스라엘 부모를 둔 정상적인 가정에서 태어난 이가 아니라 혼혈인으로서 그 주변부 가장 약한 그런 곳에 사는 그 주인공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십 장에 어, 나답과 아비후가 죽었던 그 사건을 봅니다. 그래서 십 장에서는 제사장으로서 어떻게 보면 그 나라, 그, 그 공동체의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한 사람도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을 경우에 과감하게 죽었던 것을 봅니다. 그래서 어, 나답과 아비후 그리고 혼혈인을 볼 때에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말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 백성 전체를 가리킨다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범죄의 공통점은 무엇이냐? 당사자에게 아무런 변명이나 그런 잘못을 다시 저지르지 않겠다라는 다짐 같은 것을 받을 시간, 그런 것을 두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기회를 주지 않고 그저 하나님께서 쳐서 두 사람은 즉사했고요. 이 혼혈인은 끌려나가서 돌로 쳐죽임을 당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본문을 보면서 어떤 죄는 전혀 회개의 기회가 없다는 식의 그런 교훈을 끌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백성 가운데에서 일어난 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가, 그 죄가 크든 작든 상관없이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신중하게 대처해야 하는가를 보여주는 하나의 틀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진영이 나옵니다. 어, 진영 중에서 일어난 사건이고요. 그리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사람들은 그 저주한 사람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서 돌로 쳐 죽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진영 중에서라는 말의 의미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와 같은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으셔야 하는 분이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은 그분의 거룩한 이름을 속되게 하지 말아야 함을 오늘 본문 말씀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장에 절기가 나왔고요. 그리고 이십오 장에 가면은 안식년과 희년에 대한 어, 말씀이 나옵니다. 개인의 어떤 제의적인 삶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에 미치는 그러한 어, 삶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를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가지고 온 기름을 가지고 매일 제사장이 정리해야 되는 그 내용, 그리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진설병을 안식일마다 여호와 앞에 두 줄로 가지런히 늘어놓는 내용, 이것도 역시 하나님 앞에 있는 공동체라는 주제와 잘 들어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 다음에 나오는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이라는 이 사건도 역시 하나님 앞에 있는 공동체와 주제가 맞아 떨어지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고 저주한 사람에 대한 내용, 그것은 저주가 단순히 어떤 이름을 함부로 말한 그러한 것이라기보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삶의 방식 그 전체에 대한 거부였고 부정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가운데 거룩한 삶을 요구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러한 하나님의 규례에 따라서 처리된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십 절을 보시면 우리가 잘 아는 흔히 말해서 동해 복수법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남에게 상해를 입힌 그대로 그에게 그렇게 할 것이며 라고 해서 짐승을 죽이면 그것을 물어주고 사람을 죽인 자는 죽여야 하고 거류민에게든지 본토인에게든지 그 법을 동일하게 할 것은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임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기본 정신은 신약에서도 확인이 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 절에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이스라엘 랍비들은 이 원칙을 이렇게 요약합니다. 내가 재는 자를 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재실 것이다. 로마의 한 이야기 가운데 어떤 악인이 있었습니다. 그 악인이 자기 집에 침대를 마련해 놓고요. 침대, 지나가는 사람들을 잡아갑니다. 그래서 그 침대에 맞추어서 사람을 죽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키가 커서 그 침대보다 발이 나온다든지 하면은 발을 끊어서 죽이고, 예를 들어서 키가 작아서 그러면 살지 않을까 하면은 키가 작다는 이유로 또 죽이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자기의 기준에 맞추어서 모든 것을 한다라는 어떤 풍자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법에 의하면 근본적으로 이스라엘 땅에 사는 모든 사람은 법 앞에 평등하면서 금전으로 그 처벌을 면하는 시도 역시도 원천적으로 배제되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외국인에게든지 또는 본토인에게든지 그 법을 동일하게 할 것이라는 이 규정은 어떻게 보면 이 법이 오늘보다 훨씬 더 약자들에게 민감한 인권임을 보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이 중요한 이유는 상대에게 끼친 해와 똑같이 갚아야 한다라는 것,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상대의 지체가 바로 나의 지체라는 것을, 그 동일함을 깨달으라라는 그러한 가르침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남에게도 행하지 않는다라는 그 원리, 그래서 내가 받기 원하는 것 또한 남에게 행한다라는 그러한 본질적인 원리와 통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결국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 사십이 절에 나오는 것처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여기는 사랑과 자비의 마음이 들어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어, 이를 두고 어떻게 보면 복수의 원칙이라고 여길 수도 있습니다만, 구약의 율법은 이제 폐했기 때문에, 이제 사라졌기 때문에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와는 상관이 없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결국 무엇입니까? 어, 오른뺨을 때릴 때에 이 법대로 하자면 가서 오른뺨을 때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그렇게 말씀 안 하셨습니다. 오른뺨을 때리면 가서 왼뺨을 돌려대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겉옷을 뺏어가면 속옷까지 주라고 하셨던 그러한 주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복수로 해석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에서부터 줄기차게 오는 것. 구약에서도 역시 그랬습니다. 복수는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것이다 라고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오 절에 분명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펴보았지만 레위기 십구 장에서도 원수를 갚지 말 것을 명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 법은 복수를 위한 법이 아니라 이웃을 향한 나의 태도를 규정하고 명령하는 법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있어서 모든 율법을 해석하는 원칙은 하나입니다. 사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의 율법은 사랑의 원칙을 통해서 완전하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불완전하다는 것이 완전하게 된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 완전한 모습이 전부 드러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과연 나는, 저와 여러분은 삶을 살아가면서 나는 이렇게 살아가지 않았는가를 한번 우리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라고 과연 자신 있게 말하실 수 있는 분이 몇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이 말씀을 주실 때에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하셨던 그 하나님, 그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되짚어 보면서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